안녕하세요, 뽀시래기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도쿄에 와 있는데요. 두 번째 날이거든요. 면세점에서 쇼핑한 거 있거든요. 어저께 출국하기 전에 수령 받았는데 같이 뜯어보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짠! 신라면세점에서 산 거 하나씩 다 뜯어보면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짠! 디스커버리 운동화를 샀어요. 원래 살 생각 없었는데 가서 그냥 둘러보다가 갑자기 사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샀어요. 연분홍색이랑 초록색이 있었는데 초록색이 신상이래요. 초록색으로 샀어요.
신상 못 참지.
사실 오는 길에 신고 왔거든요. 그런데 박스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안 버렸어요. 이 아이입니다.
요 아이입니다.
짠!
귀엽다.
뒤에는 이렇게. 발이 원래 230인데 30을 신어봤는데 조금 뭔가 딱 맞고 뭔가 작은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35 했는데 그렇게 크다는 느낌은 없었어요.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귀엽다, 색깔.
제가 튀는 색이 없는데 <laughs> 초록색 튀는 거 <laughs> 고작
<laughs> 포인트.
다 흰색 운동화거든요. 그래서 튀는 거 포인트로 한번 사봤어요. 착샷. 이런 느낌이랍니다. 디스커버리. 맥 립스틱 샀어요. 색을 알아보고 갔는데 막상 가니까 컬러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다 발라봤는데 이거는 이런 컬러예요.
이겁니다.
약간 핑크톤이 많이 보이는. 원래 매트 립도 봤었는데 매트 립은 제가 바르면 너무 입술이 건조해지고 좀 그래가지고 살짝 글로시한 걸로 샀습니다. 다음 거는 짠! 이건 제가 가질 건 아니고 엄마 선물용으로 샀거든요. 에스티로더 갈색병 모르시는 분 없잖아요. 거의 베스트셀러일 정도로 인기가 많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샀지. 갈색병 듀오 구성으로 이렇게 딱 두 개가 들어있는 건데 면세점에서만 구매가 가능하다고 해요.
아, 그럼 원래 하나만 되는 건가?
네. <laughs>
면세점에서만 <laughs> 듀오를 살 수 있는 거구나.
수분 공급, 주름 탄력 개선 이런 데 효과가 좋다 해가지고 제가 쓰는 게 아니고 엄마 선물 드릴 거예요.
와, 효녀다, 효녀.
이거 말고도 에스티로더에서 부모님 선물 드릴 만한 그런 제품들 많더라고요. 그런 거 선물 드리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샀는데 이거 증정으로 주시더라고요. 아이 크림, 아이 젤 크림인데 이렇게 아비브 스킨 토너랑 어성초 스파 패드 카밍 터치 패드 이렇게 샀어요. 스킨은 원래 쓰고 있던 거를 다 써가지고 그냥 간 김에 샀고 이거는 화장 전후로 닦으려고 산 건데 제가 아비브 <laughs> 아비브 팩을 저번에 한번 써봤는데 다음날 일어나서 봤는데 엄청 뭔가 뽀송뽀송하고 진정이 된 느낌? 엄청 좋은 거예요. 그 뒤로부터 아비브 팩을 되게 많이 썼었는데 이번에 이거 한번 사봤어요. 초록초록 연두연두.
캐릭캐릭 연주 연주.
얘도 이렇게 샀는데 증정용으로 마스크팩 받았어요. 게이드. 다음은 투쿨포 쉐딩이에요.
맞아, 그것도 면세점에서 있나 보네.
있더라고요.
신기하다.
이게 원래 쓰던 건데 지금 다 써가가지고 또 간 김에 새로 하나 샀어요. 쿨 톤 전용 모던. 이거 완전 잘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쿨 톤이신 분들 이거 괜찮습니다. 바닐라코 하면 또 이거 제로 어쩌고 제로 클렌징 밤 이게 또 유명하잖아요. 이게 또 보이길래 샀어요. 이거는 그냥 많이 쓰길래 클렌징 밤 두 개나 있는데 그냥 한번 사봤어요. 카드 지갑이에요. 열면은 요렇게
어, 귀엽다. 로고. 아, 뜨!
아뜨 이렇게 가방까지 들어있어요. 앞에 두 칸, 뒤에 두 칸, 중간에 한 칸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귀엽죠? 얇고 작아가지고 가방에 그냥 넣어가지고 가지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브라운이랑 블랙 이렇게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근데 블랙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 정관장 에브리타임 로얄. 이게 아마 선물 기프트용으로 안에 돼 있을 건데 이것도 제가 먹을 건 아니고 아빠 드리려고 하나 샀어요. 선물용으로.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 혈액 흐름, 기억력 개선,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뭐 그렇다고 하네요. 그래서 요거까지 딱. <laughs>
녹차. 정말 맛있습니다.
제가 간식 추천해드릴게요. 일본 간식. 기다려봐요. 키캣. 제가 원래 녹차 러버거든요. 그래서 키캣을 녹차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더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3개나 샀어요. 통밀 맛인데 씹으면 바삭하면서 고소하면서 달달하고 맛있어요.
와, 맛있겠다.
이거 알포트. 이거는 다들 아실 수도 있는데 좀 많이 달긴 한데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 저는 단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맛있어요.
나도 샀어.
급하게 오다가 초콜릿 밟아서 다 부러졌을 것 같은데. 약간 홈런볼이랑 거의
<laughs> 컵라면
홈런볼이랑 거의 비슷한 건데 한 1.5배에서 2배 정도 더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초코도 더 많이 들은 것 같고 초코가 진한 느낌? 돈베이 우동인가? 그 유부 우동 다들 아시죠? 그것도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맛있대요. 그거는 뭐 다들 아실 것 같아서 요거 추천드릴게요. 야끼소바 그냥 궁금해서 몇 입만 먹으려고 끓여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단짠단짠 느낌. 단짠단짠이 원래 더 많이 먹게 되잖아요.
진짜.
근데 부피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 비닐봉다리에 넣고 이 박스는 그냥 버리고 가져왔어요.
아, 비닐봉다리에 넣고 가요?
<laughs> 비닐봉다리.
<laughs>
비닐봉지에 넣어서 갔어요.
두 개 샀어요. 맛있어요, 이거 진짜. 약간 포실포실 퐁신퐁신한 그런 느낌.
한국에서부터 계속 언니 푸딩 꼭 먹어야 돼요.
<laughs> 기대했죠?
편의점 털러 가요.
위에는 빵이에요.
이런 게 되는 왜 안 들리네. 위에는 완전 수플레 같고 밑에는 생크림 같은 느낌.
아 진짜 정말.
뽀시래기들 푸딩 같이 먹어요. <laughs>
도쿄 브이로그도 올릴 테니까 그거 꼭 봐주시고요.
망간부 맞지?
망간부. <laughs> 그럼 안녕.
안녕.